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Good afternoon. I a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中午好，我是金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중, 즉 한국어와 중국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일 장 기본 표현에서 오늘은 육 다시 일 강 신상성향의 국적 지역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육 다시 일 강 신상성향 국적 지역에 관련된 문장들을 중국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네, 그럼 듣겠습니다. 혼자 살아요?
您一个人住吗？
교외에 살고 있어요.
我住在郊外。
고향이 어디예요?
您老家在哪儿？
어릴 때 어디서 자랐어요?
你小时候在哪儿长大的？
학교는 어디서 다녔어요?
您在哪儿上的学？
저는 하숙하고 있어요.
我寄宿在别人家里。
부모님과 살고 있어요.
我和父母住在一起。
대화.
중국 사람인가요?
您是中国人吗？
아니요, 한국 사람이에요.
不是，我是韩国人。
어디에 사세요?
您在哪儿住？
이 근처에 살아요.
我住在这儿附近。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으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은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중국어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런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살아요. 자, 여기서는 한국어에서 주어, 즉 당신, 즉 영어의 you에 해당되는 주어가 생략이 되어 있죠. 그래서 살아요 동사 V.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당신은 혼자 살아요 되겠습니다. 중국어를 보시면은 닌 이거 이거는 주마. 자, 닌 주 S가 되고 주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닌, 즉 당신은 이거는 혼자 주마 살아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교회에 살고 있어요. 자, 여기서는 또 주어와 마찬가지로 저는, 즉 영어의 I에 해당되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살고 있어요 동사 V 이런 식으로서 저는 교회에 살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중국어로 보시면 我住在教会, 즉 我 주 S가 되고 住 동사 V 이런 식이죠. 그래서 我 저는 在教会 즉 교회에 住 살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어, 고향이 어디예요? 자, 고향이 주 S가 되고 에요가 동사 V 어디 주격보 대명사로서 주격보 에스씨로 이 형식으로서 고향이 어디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您老家在哪儿? 자, 您老家 주 S를 보고 在 동사 V 哪儿 아, 주격보 에스씨 이 형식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您老家 즉 당신의 고향은 在哪 어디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어릴 때 어디서 자랐어요? 자, 여기서는 당신 즉 주어 you에 해당되는 주어가 영어의 you에 해당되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자랐어요 동사 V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릴 때 어디서 자랐어요 되겠습니다. 중국어로 보시면은 您小时候在哪长大的? 자, 이건 문형이 안 맞기 때문에 그대로 어휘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你 즉 당신은 小时候 즉 어릴 때 在哪 어디에서 长大的 즉 자랐어요 되겠습니다. 그래서 你小时候在哪长大的 즉 당신은 어릴 때 어디서 자랐어요 되겠습니다. 물론 你는 주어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학교는 어디서 다녔어요? 즉 여기는 마찬가지로 또 주어 you 즉 당신이라는 주어가 생략이 되어 있죠. 그래서 다녔어요 동사 V 이런 식이죠. 그래서 당신은 학교는 어디서 다녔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您在哪儿 어, 上您在哪上的学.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문형이 안 맞기 때문에 그대로 어휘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您 즉 당신은 在哪儿 즉 어디에서 上的学 즉 공부를 했습니까? 즉 학교는 어디에서 다녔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您在哪上的学 즉 당신은 어디에서 학교를 다녔습니까? 학교는 어디서 다녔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문장 보시면은 저는 하숙하고 있어요. 자, 저는 주 S가 되고 있어요 동사부 일형식으로서 저는 하숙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我寄宿在别人家里. 자, 마찬가지로 我 주에서가 되고 寄宿 즉 주, 동사 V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在别, 어, 别人家里. 자, 해석을 하면은 我 저는 在别人家里 즉 다른 사람 집이니까 하숙을 寄宿 즉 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래서 我寄宿在别人家里 즉 저는 하숙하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부모님과 살고 있어요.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저는 즉 영어 I 즉 에 해당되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살고 있어요 동사 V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모님과 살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我和父母住在一起 즉 我 주 S가 되겠습니다. 다음 住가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我 저는 和父母 즉 부모님과 함께 在一起니까 함께 住 살고 있어요. 그래서 我和父母住在一起 저는 부모님과 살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대화를 보시겠습니다. 중국 사람인가요? 자, 여기서는 또 주어 you 즉 당신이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인가요 동사 V가 되고 중국 사람 주격보 S 이형식이죠. 그래서 당신은 중국 사람인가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를 보시면은 您是中国人吗 해서 您 주 S가 되고 是 동사 V 中国人 즉 주격보 S 이형식이죠. 그래서 您 즉 당신은 是中国人吗 즉 중국 사람인가요? 되겠습니다. 이 형식으로. 그러니까 대답이 아니요, 한국 사람이에요. 자, 여기는 마찬가지로 주어 저는 즉 영어 I에 해당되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이에요 동사 V가 되고 한국 사람 주격보 S 이 형식이죠. 그래서 아니요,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되겠습니다. 중국어를 보시면은 不是，我是韩国人 에서 我 주 S가 되고 是 동사 V 韩国人 주격보 S 이 형식이죠. 그래서 不是 아니요, 我 저는 是韩国人 즉 한국 사람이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은 어디에 사세요? 자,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영어의 you 즉 저 주어 you에 해당되는 당신이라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사세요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당신은 어디에 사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를 보시면은 您在哪住에서 您 주 S가 되고 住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래서 您 당신은 在哪 어디에서 住 사세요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근처에 살아요. 즉 이게도 마찬가지로 주어 I, 즉 영어의 I에 해당되는 저는 주어, 저는 이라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살아요 동사 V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근처에 살아요 되겠습니다. 다음 중을 보시면은 我住在这里这附近에서 我 주에서가 되고 住 동사 V 일형식이죠. 마찬가지로 我 저는 어, 在这附近 즉 附近附近 저 我住在这附近 즉 저는 在这附近 즉 이 근처에 住 살아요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들으신 문장들과 어휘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혼자 살아요?
您一个人住吗？
교외에 살고 있어요.
我住在郊外。
고향이 어디예요?
您老家在哪儿？
어릴 때 어디서 자랐어요?
你小时候在哪儿长大的？
학교는 어디서 다녔어요?
您在哪儿上的学？
저는 하숙하고 있어요.
我寄宿在别人家里。
부모님과 살고 있어요.
我和父母住在一起。
대화.
중국 사람인가요?
您是中国人吗？
아니요, 한국 사람이에요.
不是，我是韩国人。
어디에 사세요?
您在哪儿住？
이 근처에 살아요.
我住在这儿附近。
네, 잘 들으셨습니까? 예, 사실 저는 어, 중국어를 전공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부족하지만 아는 범위 내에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중국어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설명을 하는 가운데 에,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어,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두시면 어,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예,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뵙겠습니다. See you again. 再见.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